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찜요리. 하지만 달라붙고 매번 귀찮은 설거지까지 찜요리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방법이 있습니다. 찜선생 하나면 그 어떤 찜 요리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인체에 해롭지 않은 만능 종이찜기 찜선생. 채소, 육류, 어류는 물론 각종 간식, 고구마, 떡 등 만능 종이찜기 찜선생 하나면 모든 게 다 끝입니다. 찜선생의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
하나, 제품을 꺼내 펼친다. 둘, 선을 따라 양쪽 날개를 반으로 접는다. 셋, 양 날개 끝을 안쪽으로 잡아당겨 홈끼리 안쪽으로 겹쳐 끼운다. 넷, 찜선생 완성! 팁! 식품의 중량이 무거울 경우 젓가락을 끼워 사용하세요. 많은 요리 도구들을 챙겨갈 수 없는 캠핑장. 자리도 차지하지 않을 만큼 휴대하기 좋고 설거지 번거로움 없이 찜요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기는 찜요리. 간단한 간식부터 반찬, 메인 요리까지. 친환경 소재라 안전하고 사용 후 설거지가 필요 없습니다. 접는 선 따라 만들면 누구나 간편하게 쉽게 찜선생과 함께 찜요리에 도전해보세요.
위생적이고 간편하고 편리한 찜선생. 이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찜 요리 즐겨보세요.